여러분은 한국전쟁에서 가장 치열했던 다부동 전투를 알고 있나요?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와 평화가 불과 73년 전 단 한 번의 전투 패배로 인해 송두리째 사라질 뻔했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한반도 전체가 적의 손에 넘어갈 위기에 처했던 절체절명의 순간 모두가 마지막이라 여겼던 그 방어선에서 기적처럼 역사를 뒤바꾼 전투가 있었으니 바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다부동 전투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리고 어떤 이들의 용기가 이 불가능해 보였던 승리를 현실로 만들었을까요? 오늘 이 이야기는 단순히 지나간 전장의 기록이 아닙니다. 한 국가의 운명이 백척간두에 놓였던 극한의 위기 속에서 인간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숭고한 용기와 빛나는 리더십, 그리고 가슴 아픈 희생이 어우러진 한 편의 드라마죠. 이름 없이 쓰러져간 영웅들의 흔적과 역사의 물줄기를 완전히 뒤바꾼 결정적인 순간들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진정한 가치와 의미를 깊이 깨닫게 되실 겁니다. 그럼 과연 그날 한반도에는 어떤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었을까요? 1950년 6월 25일 새벽, 평화롭던 일요일의 고요를 찢고 북한군의 기습 남침으로 시작된 한국전쟁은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존망을 위협하는 거대한 폭풍이었습니다. 38선을 넘어 거침없는 물결처럼 남하하는 북한군의 기세는 정말 무시무시했습니다. 소련제 T-34 탱크를 앞세운 그들의 진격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파죽지세였죠. 국군과 뒤늦게 참전한 유엔군은 속수무책으로 밀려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도를 펼쳐보면 전선은 하루가 다르게 남쪽으로 붉게 물들었고 우리 군은 파도에 휩쓸린 듯 후퇴를 거듭했습니다. 그렇게 밀리고 밀려 더 이상 물러설 곳 없는 마지막 보루에 다다랐으니 바로 한반도의 척추와도 같은 낙동강 방어선이었습니다. 이 방어선은 동해안의 영덕에서부터 서해안의 마산에 이르기까지 한반도의 동남쪽을 감싸는 거대한 초승달 모양의 방어선이었죠. 특히 다부동 지역은 그 방어선에서도 대구와 부산을 잇는 가장 중요한 길목, 마치 심장으로 가는 혈관을 지키는 요충지였습니다. 이곳이 뚫린다면 대한민국은 완전히 적의 손에 넘어갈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일 것이 분명했습니다. 다부동은 특히 험준한 산악 지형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가파른 능선과 깊은 계곡이 겹겹이 이어져 이곳을 방어하기도 또 공격하기도 쉽지 않은 천혜의 요새였죠. 하지만 북한군에게는 대구로 진격하기 위한 유일한 통로였기에 그들은 모든 병력을 집중하여 이곳을 뚫으려 했습니다. 전선은 말 그대로 풍전등화의 위기였습니다. 병사들의 얼굴에는 초췌하고 지친 기색이 역력했고 피란민들의 행렬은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고향을 등지고 정처 없이 떠도는 그들의 눈빛에는 공포와 절망이 가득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먹구름이 한반도 전체를 뒤덮은 듯 패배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모두를 좌절과 불안감의 나락으로 밀어넣는 듯했죠. 바로 그때 미 8군 사령관 월튼 워커 장군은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는 비장한 결단을 내립니다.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 열린 지휘부 회의실에서는 무거운 공기만이 가득했습니다. 지도 위에 펼쳐진 암울한 전황을 응시하던 그의 입에서 나온 단호한 명령은 바로 Stand or die, 즉 죽거나 싸우거나 여기서 반드시 버텨라 는 것이었습니다. 이 명령은 단순한 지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운명을 걸고 내린 최후의 선언이었죠. 낙동강 방어선, 특히 다부동은 이제 더 이상 후퇴할 곳 없는 최후의 마지노선이 된 것입니다. 이처럼 절망적인 상황에서 과연 백선엽 장군을 비롯한 우리 국군 지휘관들과 유엔군 수뇌부의 어깨에는 어떤 무거운 짐이 놓여 있었을까요? 그들은 병력과 물자의 열세 속에서 어떤 고뇌와 결단을 내려야 했을까요? 백척간두의 선 위기의 순간 지휘관들의 어깨는 마치 거대한 바위를 짊어진 듯 무거웠습니다. 특히 백선엽 장군은 절체절명의 상황 속에서 끊임없이 고뇌해야만 했죠. 병력은 턱없이 부족하고 물자 또한 바닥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거대한 전황 지도를 응시하는 그의 얼굴에는 깊은 번민과 함께 나라의 운명을 짊어진 자의 비장함이 역력했습니다. 그는 불과 30살의 젊은 나이의 사단장으로서 대한민국의 명운이 걸린 최후의 방어선을 지켜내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부여받았던 것입니다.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을 그의 심경은 어떠했을까요? 이처럼 암울한 현실 앞에서 백선엽 장군은 단순한 전술적 우위를 넘어선 정신적인 결속과 압도적인 의지로 전세를 뒤집고자 했습니다. 그는 병사들의 사기가 땅에 떨어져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죠. 패배의식에 젖어 후퇴만 거듭하던 병사들에게 다시금 싸울 용기를 불어넣는 것이야말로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과제였습니다. 그는 직접 최전선을 찾아 병사들의 눈을 마주하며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 여기서 지면 우리는 모두 죽는다. 는 비장한 각오를 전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호함과 함께 병사들을 향한 깊은 연민과 책임감이 배어 있었을 겁니다. 미 8군 사령관 월튼 워커 장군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이미 Stand or die라는 결연한 명령을 내렸지만 그 명령을 현실로 만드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워커 장군은 지도 위에서 대구와 부산으로 이어지는 최후의 통로, 바로 다부동의 전략적 중요성을 누구보다 명확하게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다부동이 뚫린다면 한반도 전체가 적의 수중에 넘어가는 것은 시간 문제였고 이는 곧 대한민국의 소멸을 의미했죠. 그는 지휘부 회의에서 여기서 후퇴한다면 우리는 태평양으로 뛰어들어야 할 것이다라며 모든 장병들에게 더 이상의 퇴로는 없음을 각인시켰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강철 같은 의지가 번뜩였습니다. 지휘관들은 밤낮 없이 머리를 맞대고 작전을 구상했습니다. 부족한 보급품 속에서도 병사들이 최소한의 전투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방법을 모색하고 적의 파상공세를 막아낼 최적의 방어선을 구축하기 위해 씨름했죠. 그들은 병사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과 함께 피 흘리고 땀 흘리며 전장에서 가장 앞장서는 리더십을 보여주려 노력했습니다. 때로는 직접 총을 들고 병사들 앞에 서서 내가 후퇴하면 나를 쏴라고 외치는 백선엽 장군의 모습은 병사들에게 전율과 함께 마지막 희망의 불씨를 지펴주기에 충분했을 겁니다. 이처럼 지휘관들의 헌신적인 리더십과 결연한 의지는 병사들의 마음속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죠. 나라를 지키기 위한 최후의 한 수는 바로 자신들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다부동은 단순히 하나의 방어선이 아니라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존재 이유를 증명해야 하는 최후의 시험대가 된 것입니다. 병사들은 지휘관들의 비장한 각오를 받아들이며 죽음을 각오한 결사항전의 의지를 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낙동강 방어선, 특히 다부동 일대에서는 피와 땀으로 얼룩질 처절한 전투가 임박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다부동의 험준한 산악 지형은 말 그대로 피와 땀으로 뒤덮인 생지옥으로 변모하기 시작했습니다. 가파른 능선마다 아군과 적군의 총성이 끊이지 않았고 수류탄이 터지는 굉음은 마치 천둥처럼 골짜기를 메웠죠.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안개와 짙은 연기 속에서 병사들은 서로에게 총검을 겨누며 육탄전을 벌여야만 했습니다. 때로는 단 몇 미터의 고지를 차지하기 위해 수십 번씩 주인이 바뀌는 처절한 공방전이 밤낮 없이 계속되었죠. 마치 땅속에서 솟아나는 듯한 북한군의 끊임없는 파상 공격은 국군에게 극한의 고통과 인내를 요구했지만 대한민국의 병사들은 결코 무릎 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물러설 곳이 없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깨닫고 있었으니까요. 특히 이 전투에서 우리는 너무나도 어린 영웅들의 모습을 목격하며 가슴 아픈 감동을 느끼게 됩니다. 정규 훈련조차 제대로 받지 못한 채 오직 조국을 지키겠다는 일념 하나로 전선에 뛰어든 학도병들이 바로 그들이었죠. 그들은 앳된 얼굴에 두려움을 감춘 채 선배 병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총을 들었습니다. 교복 대신 얼룩진 군복을 입고 펜 대신 차가운 총을 든 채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었던 그들의 숭고한 희생은 단순히 숫자로 헤아릴 수 없는 감동 그 자체였을 겁니다.
전투가 끝난 뒤 폐허가 된 진지에서 발견된 낡은 교과서나 빛바랜 가족 사진 한 장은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하고 이곳에 왔는지를 묵묵히 말해주는 애달픈 유품으로 남아 후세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기꺼이 자신을 바친 이름 없는 영웅들이었죠. 이처럼 처절한 싸움 속에서 국군 병사들은 미군 공군과 포병의 든든한 지원을 받으며 더욱 굳건히 버텨낼 수 있었습니다. 하늘에서는 미군 전투기가 쉴 새 없이 적진을 폭격했고 후방에서는 강력한 포탄이 정확하게 적의 거점을 강타하며 아군의 진격을 도왔죠. 이처럼 육군과 공군, 포병이 유기적으로 연계된 입체적인 협력작전은 북한군의 진격을 효과적으로 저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국군 보병들은 미군의 막강한 화력 지원을 발판 삼아 다시 한번 전열을 가다듬고 지친 몸을 이끌고 끈질기게 돌격하며 빼앗긴 고지를 되찾으려 했습니다. 부상당한 전우를 부축하며 함께 후퇴하고 또다시 함께 총을 드는 모습에서는 뜨거운 전우애와 함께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라는 굳건한 신뢰가 전장을 가득 채웠을 겁니다. 그렇게 쉴 틈 없이 이어진 지루하고 잔혹한 공방전은 어느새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습니다. 무자비하게 밀어붙이던 북한군의 파상공세도 점차 그 기세가 꺾이기 시작했죠. 지칠 줄 모르던 그들의 진격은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국군과 유엔군의 끈질기고 필사적인 저항이 마침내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전장의 소음은 거짓말처럼 조금씩 줄어들었고 잠시 숨을 돌릴 수 있는 짧은 소강 상태가 찾아왔습니다. 폐허 속에서도 병사들은 비로소 희망의 조짐을 어렴풋이 느낄 수 있었을 겁니다. 어쩌면 이 지옥 같은 싸움에도 끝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작은 기대를 품게 되었죠. 지친 몸을 이끌고 밤새도록 싸웠던 병사들의 눈빛 속에서 이제는 절망 대신 작은 불꽃이 피어오르는 듯했습니다. 다부동 전투의 승리는 단순한 전술적 승리를 넘어 낙동강 방어선 전체에 거대한 파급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북한군이 대구와 부산으로 가는 마지막 문턱에서 좌절하면서 전세는 조금씩 아군의 유리한 방향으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이 결정적인 승리는 대한민국을 지켜낼 수 있다는 확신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이후 전황을 완전히 뒤바꿀 인천 상륙작전을 계획하고 실행할 수 있는 소중한 발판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모두가 포기 직전의 상황에서 다부동은 대한민국의 운명을 바꿀 기적의 씨앗을 품고 있었던 셈이죠. 하나의 전투가 한 나라의 미래를 결정짓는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부동 전투는 단순한 전투가 아니었습니다. 모두가 끝이라고 생각했던 절체절명의 순간 누군가는 절대 포기하지 않았고 또 누군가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싸웠으며 백선엽 장군과 워커 사령관 같은 지도자들은 불가능해 보이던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름 없는 수많은 병사들의 피와 땀, 그리고 그들의 꺾이지 않는 투혼이 한데 모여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운명을 기사회생시킨 위대한 기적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마치 거대한 바위를 밀어 올리듯 그들의 의지가 모여 역사의 물줄기를 바꾼 것이죠. 이 전투의 승리는 단순히 전술적 우위나 병력의 우세가 아닌 나라를 지키고자 했던 모든 이들의 절대 꺾이지 않는 의지가 빚어낸 감동적인 드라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폐허가 된 산야에서 피어난 그들의 용기와 희생은 우리에게 깊은 경외감과 함께 진정한 애국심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이 땅을 지켜내기 위해 모든 것을 바쳤던 그들의 숭고한 정신은 70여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 가슴 속에 뜨거운 울림으로 남아있죠. 우리는 그들의 헌신을 영원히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